전파 무기 피해, 당신도 모르게 당하고 있을지도? 신체와 정신의 경고 신호를 확인하라. 전파 무기 피해와 그 경고 신호. 급속도로 진화하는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전파 무기에 의한 피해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불편한 증상을 경험하지만 그 원인이 전파 무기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전파 무기에 의한 신체적 증상과 정신적 변화를 알아보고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경고 신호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신체적 증상, 무엇을 주의해야 할까요? 전파 무기의 피해는 신체와 마음에 복합적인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해를 알아차리기 위해 주목해야 할 신체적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통과 메스꺼움. 지속적인 두통, 현기증, 메스꺼움은 전파에 의해 유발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일상적으로 발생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로감. 이유 없이 느끼는 극심한 피로감은 우리의 면역 시스템이 전파로 인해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면 문제. 잠을 이루기 어렵거나 깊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경험이 많다면 이는 외부의 전자파가 뇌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며 심각한 경우에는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겨울 수 있습니다. 즉 신체의 경고 신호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신적 변화. 지켜봐야 할 행동 변화. 전파 무기의 피해는 신체적 증상 외에도 정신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정신적 신호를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불안과 우울. 지속적으로 느끼는 불안감이나 우울감은 전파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심리적 증상입니다. 인지 기능 저하. 기억력이 나빠지거나 집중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뇌가 전파의 영향을 받아 비정상적으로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스트레스나 일시적인 문제로 치부하지만 사실 이는 심각한 환경적 영향을 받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